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제품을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보통 이제 숏패딩만 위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 롱패딩 제품을 한번 받았는데 굉장히 제품이 가볍고 이제 움직일 때도 좀 편하고 또 야외 활동하기도 좋은 아이템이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하기 위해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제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품명은 에일러론 750 롱패딩입니다. 750이 들어갔다는 거는 이제 구스다운, European white duck goosedown이 들어가 있고 부분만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전체적으로 다 들어간 제품입니다. 근데 이제 750 FP 같은 경우에는 롱패딩에는 그렇게 많이 넣진 않아요. 왜냐? 롱패딩은 제품이 길고 양을 많이 넣어야 되니까 비싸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750 FP 같은 좀 좋은 구스다운을 좀 넣는 패딩은 드뭅니다. 근데 에일러론 750 롱패딩 같은 경우에는 다 넣었어요. 그리고 무게가 무려 900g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청 가볍습니다. 제가 지금 딱 중요 스펙만 딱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한번 상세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 굉장히 좀 심플합니다. 컬러 자체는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블랙 사파이어라는 컬러고요. 이게 겉에서 봤을 때는 블랙인데 살짝 빛을 발하면은 살짝 이제 약간 파란기가 살짝 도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 빵빵해 보이죠? 750 FP를 딱 넣으면 굉장히 빵빵한 효과가 있습니다. 보온력이 엄청나요. 부분만 들어간 게 아니라 거의 제 무릎 이하, 무릎 아래까지 꽉꽉 채워있는 롱패딩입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 한겨울에 뜨뜻한 두꺼운 침낭 있죠? 굉장히 가벼운 두꺼운 침낭을 딱 하나 입고 그냥 겨울을 돌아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 어반사이드라는 이 브랜드 자체가 원래는 캠핑 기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보온 관련되는 그런 이제 지식들이 굉장히 많은 회사여서 이 말도 안 되는 스펙에 무지막지한 이런 롱패딩이 나온 거죠. 겉으로만 보면 에이 뭐 검은색 롱패딩이네 라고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이걸 입어보고 활동을 해보시면 정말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전체 무게가 900g 밖에 되지 않아 가지고 굉장히 가벼워요. 왜냐하면 겨울에는 무조건 이제 가벼운 옷을 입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껴입는 거를 선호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무겁고 몸이 피곤해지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패딩을 선호하고 또 좋은 충전재가 들어가 있는 패딩을 선호합니다. 그래야지만 따뜻하니까요. 그리고 포켓이 좀 많습니다. 6개가 있어요. 자, 왼쪽 주머니, 오른쪽 주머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슴팍에 있는 주머니, 이렇게 왼쪽 오른쪽 둘 다 주머니가 있습니다. 팔 쪽에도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왼쪽은 이렇게 또 안에 인사이드 포켓이 있습니다. 롱패딩 안에 굉장히 많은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디테일을 좀 한번 잡아볼게요. 디테일이 뭐가 있냐면 제가 항상 패딩 같은 거를 리뷰할 때 말하는 게 이 윗부분, 이렇게 입에 닿는 이 부분이 다 이렇게 따뜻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아웃도어 형식의 그 모든 걸 다 갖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만한 패딩이 좀 없을 것 같아요. 그 금액대를 봤는데 금액대는 30만 원대고요. 지금 나와 있는 뭐 롱패딩들을 보면 거의 한 40에서 50만 원, 비싼 브랜드는 100만 원이 넘어가는 브랜드들도 있죠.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기능성과 최고의 스펙을 합리적인 가격에 담았다 라고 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무신사 그 링크로 들어가서 여러분들 구매를 하시면 최저가로 지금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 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300개 한정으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엑스라지를 입었고요. 키가 183에 몸무게 한 80kg 정도 됩니다. 어깨는 한 105에서 110 정도 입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켓 안에다가 이제 목폴라 청자켓을 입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입었는데 아우터를 다 입고도 엑스라지 입었을 때 핏이 딱 괜찮은 느낌입니다. 롱패딩 같은 경우에는 살짝 오버하게 에일러론 750 같은 경우에는 가벼워요. 가볍기 때문에 조금 커도 포근하게 좀 몸이 담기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팔 정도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178에서 몸무게 한 75 정도 되시는 분들은 한 라지 정도 입으면 되실 것 같고, 그 이하이신 분들은 한 미디움 정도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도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S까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소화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굉장히 롱패딩을 좀 절대 안 사고, 아 이거는 나와 맞지 않은 스타일의 옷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들 입어보면 또 생각이 완전 바뀝니다. 꼭 단 한 개의 롱패딩을 사야 된다고 하면 에일러론 750을 추천드립니다. 성수 어반사이드에 실제로 매장이 있으니까 한번 가셔서 제품을 보시고 사이즈 같은 것도 여러 가지 좀 비교를 해보시고, 본인들이 자주 입는 옷들 있잖아요. 뭐 후드나 아니면 티셔츠나 반팔이나 이런 것들을 입고 한번 가서 직접 실제 비교를 좀 하시면서 좀 제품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롱패딩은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고 다른 제품으로 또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어반사이드 두 번째 제품입니다. 어떤 분들이 조금 댓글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나는 경량 패딩은 너무 등산복 같아, 너무 아저씨들 입는 스타일 같아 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반사이드에서 이 제품을 보고, 아 이거는 거의 동일한 스펙이고 경량 패딩에 맞는 스펙이고 보온성도 거의 비슷하고, 그렇지만 편하게 일상생활에서 입어도 약간 스타일리시하게 좀 코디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좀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액슬러 숏 750이라는 제품이고요. 블랙하고 브라운 컬러도 있는데 지금 저는 브라운 컬러를 입어봤습니다. 대중적인 브랜드에서 이런 스타일을 좀 많이 냅니다. 근데 이런 제품들이 뭐 750 FP나 이제 고스펙을 좀 가지고 가진 않아요, 보통 일반 브랜드들이. 근데 어반사이드에서는 이렇게 좀 캐주얼한 느낌의 패딩에다가 750FP를 넣어가지고 보온성을 좀 더 강화한 그런 아이템을 출시를 했습니다. 한번 옆에서 볼게요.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막 등산복 같은 느낌도 아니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 가지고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런 포켓 같은 것도 굉장히 좀 크게 있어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있기 때문에 겨울에 넣을 게 많잖아요. 이 립밤 같은 것도 넣어야 되고 뭐 핸드폰 넣어야 되고 지갑도 넣어야 되는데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좀 잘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750 FP다 보니까 보온성은 말해 뭐합니까? 엄청 따뜻하고 웬만한 지역들은 다 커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이즈는 저는 X 라지를 입었어요. 키가 183에 80kg입니다. 구매하실 때 딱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숏패딩 같은 경우에는 기장감, 팔 기장감과 허리 기장이 딱 제일 중요합니다. 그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이거 팔 기장 좀 긴 거 아닌가 했는데 숏패딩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 정도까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딱 손을 놨을 때 살짝 위를 덮는 듯한 느낌? 추울 때 이렇게 손을 딱 집어넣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완전 오버핏은 또 아니죠. 허리 기장 한번 볼게요. 허리 기장은 옆에서 봤을 때 한 이제 골반이 좀 여기 있으면 그 아래 엉덩이를 아주 살짝 덮는 듯한 느낌. 그리고 지금 아우터를 입어가지고 제가 좀 엑스라지를 입었었는데 블랙은 라지라서 블랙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 블랙 라지를 입어봤고요. 액슬러 숏 블랙 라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안에 기모 긴팔 하나를 입어봤고요. 이건 라지예요, 라지. 근데 좀 저한테는 살짝 좀 짧은 기장감이 좀 없지 않아 있죠. 저는 지금 183에 80kg라서 엑스라지가 맞는 것 같은데 한 178에서 한 75kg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는 라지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것도 한번 옆으로 돌아볼게요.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조금 더 이게 좀 더 짧은 느낌이죠. 블랙 같은 경우에는 그냥 되게 편안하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유니클로나 이제 좀 다양한 브랜드에서 좀 볼 수 있는 디자인이긴 해요. 하지만 이제 기능적으로 봤을 때 액슬러 750 제품 같은 경우에는 750FP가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보온성으로 봤을 때 따뜻하고 좀 차별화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좀 더 이제 스타일리시하고 패셔너블한데 조금 더 고스펙을 원하신다라는 하시는 분들은 액슬러 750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선물하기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어떤 제품을 좀 선물하지? 여러분들이 약간 고민을 좀 하실 것 같은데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그렇게 좀 없는 제품들이어가지고 전 남성들한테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무신사 큐레이터에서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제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리뷰도 좀 작성해 주시면 또 리뷰 포인트도 받으실 수 있고 최저가로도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반사이드 브랜드와 벌써 두 번째 콜라보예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저희 채널 자체가 아우터에 좀 포커싱이 많이 되어 있는 좀 채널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겨울철에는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고스펙의 아이템들이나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들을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다 입어보고 체험해보고 경험해봤을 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아이템들이나 합리적인 가격대를 좀 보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데, 어반사이드에서는 그런 제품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내년도 더 기대가 돼요. 지금보다 더 발전된 모습이나 아니면 더 고스펙의 좀 아이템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진짜 좋은 게 30만 원대입니다. 30만 원대. 조금 이제 브랜드가 있는 브랜드들이 있으면 거의 한 40만 원, 50만 원 그냥 기본적으로 넘어가거든요. 100만 원 넘는 것도 요즘에 좀 워낙 수도 빽빽하잖아요. 브랜드 값이에요, 브랜드 값. 근데 어반사이드는 조금 더 기술이나 그 스펙에 굉장히 초점을 많이 둬가지고 오래 입으실 수도 있고, 또 제품 자체에 대한 내구성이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선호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반사이드에서 나온 이런 고스펙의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아, 뭔가 확실히 다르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이제 점점 계속 이제 커 나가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계속 지속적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사이즈 관련된 댓글은 바로바로 달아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이상 알렉스였습니다. 안녕.